제대로 해줘 제대로. 오빠 제대로 해줘.
대, 대, 제대로 됐어.
어.
제대로 안 됐잖아 지금.
뒤는
됐, 맞아, 됐, 됐, 됐어.
오빠 이렇게 딱 붙여줘야지 찍찍이를. 오빠 발 바로 해.
오빠는 오빠는 CEO 타입인데 가만히 있으면 가만히 있으면 서빙해줘.
아이고 오빠 여기는 가. <laughs> 한 개도 협조 안 하네. 자, 요쪽 거, 요쪽 발 민수야 또 심어줘야지.
이야 우리 강민수 제법인데.
딱 뛰고 뛰고 찍찍이 찍찍이 딱 뛰고 손 닦아주라.
옳지. 네, 뭐 닦아줘. 뭐 닦아줘.
저봐.
오빠야, 빨리.
오빠 최소한의 협조는 좀 해줘야 될 것 같아 오빠. 오빠 오빠 협조를 해줘.
발가락으로 안으로, 안으로 집어 넣어, 민수처럼. 봐봐, 발가락 안으로 집어 넣어.
오빠.
안 되는 것 같다.
발가락.
포기하나. 해줘야 오빠
오빠,
아니야 포기 어딨어.
해줘야지.
자
오빠.
찍찍이를 띄고
강민, 강민서!
빨리 해 해라. 오빠 신발 신어줘.
어디 가는 거야, 기차 타고?
어.
어디 가는 거야? 우리 서울 집에 가지.
어, 서울 집에.
민서야, 신발을 위로 해, 위로. 어, 어.
서울, 서울 집에 어디가? 서울 집, 서울 집에 뭐 먹고 와.
이거는 끈질기 그래 치우고 이건 안 한다. 끝까지 한다.
집에서 놀고 밥 먹고 그리고 다시 오는 거야.
우리 무슨 식모 타입이네.
응.
집 닦고, 집 닦고, 방 닦고.
민서야, 요렇게 잡고 요렇게 하면 되는 거야.
네, 함께하네. 아니.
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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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봐.
널리 함께하네.
오빠의 발을 딱 밀어 넣고 아 진땀 난다.
함께하네.
오빠는 그래 막.
아, 내가 혼자 했어 이거.
자, 어, 또 요거는 할머니가 어찌 한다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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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나.
그것도 밀 아니 요것도 밀어 넣고 요것도 밀어 넣고.
옳지.
오케이.
옳지.
아, 해나 해나 민서야 고마워 해야지.
잘했어.
민서야 고마워.
아, 잘했어.